날개를 펴 구름 사이로 하늘 높이 날아가자. 우리들은 슈퍼윙스 모두 함께 세계로 날아가자. 호기 용감한 내 친구 도니, 뚝딱뚝딱 발명왕 구조대장 아리, 멋쟁이 제로, 우리들은 슈퍼윙스. 저 하늘 높이 싱싱 날아라. 저 바람 타고 출동 슈퍼윙, 우리 친구 슈퍼윙.
블록 공룡 대소동. 하늘이 누나, 오늘은 어디로 가? 빨리 알고 싶어.
오늘 네가 가게 될 곳은 루마니아라는 곳이야. 유럽에 있는 나라지.
우와, 나 루마니아 좋아해.
나도 율리아라는 친구가 택배를 기다리고 있어. 율리아는 아름다운 탐파산 근처에 살아. 불안성과도 아주 가깝지.
우와, 성이 아주 멋있는데?
루마니아에서는 그럴 때 이렇게 말해. Uimitor!
나 빨리 위미토르한 루마니아로 가고 싶어. 위미토르!
자, 그럼 시스템 원, 투, 쓰리, 포! 호기, 출동 준비됐니?
출동 준비 완료! 루마니아로 출발! 여기가 루마니아구나. 저기 불안성도 보여.
네, 할아버지. 거기서 만나요. 지금 한 가지 기다리는 게 있어서요.
택배 왔습니다.
어? 왔나 봐요. 이따 봐요, 할아버지.
난 호기야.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.
안녕, 호기. 난 율리아야. 그거 나한테 줄 택배야?
물론이지. 여기 받아.
우와, 이거야, 내 열쇠. 이제 준비가 다 됐어.
무슨 준비가 됐다는 거야?
내가 보여줄게. 따라와. 이분은 우리 할아버지셔. 이 공원 주인이시지.
음. 율리아는 나를 도와서 공원을 꾸며주고 있단다.
이제 한 가지만 더 있으면 완성이야.
블록 공룡 말이죠? 안녕, 호기.
어, 노아?
에?
말도 안 돼! 넌 덴마크에서 만났던 블록 공룡 과학자 노아잖아!
어.
정말 오랜만이야! 렉스도 안녕!
너희 둘이 이미 아는 사이였어? 잘됐다.
우린 놀이공원을 새롭게 단장하기 위해 노아한테 도움을 청했단다. 바로 여기가 노아가 만든 새 공원이지.
소개합니다. 블록 공룡 공원입니다. <laughs> 할아버지, 기다리던 열쇠예요.
아, <laughs> 자,
<laughs>
우와, 정말 위미토르다! 대단해!
난 티켓 판매소로 돌아가야겠구나. 다들 이곳을 보고 싶어 할 테니까. <laughs>
얘들아, 여긴 루마니아에서만 제일 멋진 곳이 아니야!
어?
세상에서 제일 멋진 곳이지!
<laughs> 멋지지? 위미토르!
사람들이 몰려와. 이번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.
어?
저번처럼 사고가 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해뒀거든.
어?
어?
어, 어, 노아, 공룡들 비 맞아도 고장 안 나? 방수는 되지?
어? 세상에 뭔가 잊은 것 같더라니.
어쩌지? 호기, 부탁해! 이 열쇠로 공룡들 전원을 꺼줘!
어? 나한테 맡겨! 호기 신! 잠깐! 아! 아, 공룡들! 아! 어, 아! 아!
여러분, 여러분, 이쪽이에요.
따라오세요. 렉스, 안 돼. 거기 있어. 비 맞으면 너도 고장 날 거야.
그래도 일단 사람들은 안전한 곳으로 피했어.
으아!
호기, 전원을 못 끈 거야?
못 껐어, 미안해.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. 어서 슈퍼윙스를 부르는 게 좋겠어.
슈퍼윙스?
어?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달려오는 멋진 비행기 친구들이지. 본부, 나와라!
여기는 본부. 루마니아 여행은 어때, 호기?
생각보단 힘들어. 블록 공룡들이 고장나서 소동을 일으키고 있거든.
어디 보자. 누가 공룡들의 소동을 멈출 수 있을까? 음? 어? 뭐든 고치는 데는 도니가 전문이지.
고장난 블록 공룡이라고? 그렇다면 이 도니가 나서야지. <laughs>
제롬도 가면 도움이 될 거야.
놀이공원 사고라고? 그런 문제라면 내가 빠질 수 없지.
피구의 에너지도 필요하겠다. 내 도움이 필요하다고? 조금만 기다려, 호기야!
어떡해요?
공룡들이 멈출 생각을 안 해, 호기. 슈퍼윙스 친구들은 언제 와?
어? 저기 슈퍼윙스다! 이젠 문제 없어!
슈퍼윙스 변신 파워!
어, 얘들아! 비 때문에 노아가 만든 블록 공룡들이 고장나 버렸어.
어?
저거 봐! 비가 멎었어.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없겠는데.
다들 수고했어, 얘들아. 월드 공항에서 만나자.
어?
어, 어, 비가 그쳤는데도 공룡들은 그대로야.
아직 젖어 있어서 그래. 로봇 슈트가 있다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텐데. 어?
방금 누가 로봇 수트가 필요하다고 했니? 로봇 수트 대령이요.
아저씨!
이젠 잘할 수 있겠지? 미안하다 피구, 네 수트는 아직 만드는 중이라서.
괜찮아요. 수트 없이 도우면 돼요.
로봇
로봇 윙스 출동!
좋았어! 지금부터 블록 공룡들을 멈춰보자!
춤으로 멈춰볼까? 뮤직 큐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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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음, 짜짜짜짜짜짜! 후! 자, 돌고 너도 돌고! 뭐해 얘들아? 같이 안 출 거야?
공룡들이 소동을 멈추긴 했는데 아직도 고장난 상태야.
물기만 없애면 될 텐데 말이야.
어? 어? 어?
그렇지! 기저귀는 물을 잘 빨아들이잖아. 여러분! 가지고 계신 기저귀가 필요해요. 이 원반을 이용해서 던지면 돼. 기저귀 원반 발사!
어?
좋았어! 마지막이다!
성공이야!
공룡 소동을 막아줘서 고마워. <laughs> 두 번째네.
블록 공룡이 인기를 얻게 만들어준 것도 고마워.
<laughs> 이만 갈까? 안녕!
슈퍼윙스 임무
완료!
안녕!
안녕!